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 레클입니다. 제가 이렇게 일판 초격전 영상을 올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찾아뵙게 됐네요. 제가 예전에 일판 용석 삼백 개 뿌릴 때 해뒀던 리세 계정이고, 간간히 이제 출석하고 모험, 그리고 기본 잠재구슬, 이제 이벤트 등을 하다가 이번에 기블베를 얻고 나서 탄력을 이제 그때부터 받은 다음에 하게 됐습니다. 일판 시작한 지는 한 삼십 일 정도 됐고요. 아직 일판은 초보나 다름없습니다. 정보가 많이 무지하고 그래도 글판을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일판 역시 쉽게 이해를 해서 재밌게 할 수 있네요. 제가 혹시나 이제 멘트 하다가 잘못된 정보가 좀 나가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아직은 초보다 보니까. 자, 지금 이제 초격전 기블베 이제 해볼 텐데, 지금 덱 보시는 것처럼 제가 미리 다 짜뒀고요. 뭐 이번에 가차로 얻은 두 녀석, 그널반 그리고 초사인포 손오공 있는데, 제가 이제 앞전에 독한 전에 공략했던 덱은 전제, 현재 이 덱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데려가서 이 녀석들하고 독한을 했기 때문에 이 녀석들 그대로 데려가겠습니다. 자, 친구도 기블베, 서포트 아이템은 이제 선두랑 뭐 덴데, 인조인간 오 호, 우마왕 해서
さあ、行きましょう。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독한을 처음에 했을 때는 레벨이 백 레벨이 좀 안 됐거든요. 백 레벨이 좀 안 돼서 친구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다른 것보다. 저도 이제 당연히 독한이 안 된 상태고 친구도 독한이 안 된 친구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쌍 리더가 다 독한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앞전에 제가 이제 메달을 얻었을 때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가능하겠죠. 자, 기블베랑 이제 민초 삼을 붙여놓는 게 그래도 좋아요. 기력이 삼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그리고 그 지금 기블베 독한 전과 독한 후에 링크 스킬이 다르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독한 전 스킬이 독한되면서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기블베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이제 독한 전에 스킬이 사라지고 이제 독한 후에 새로 생기는 스킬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은 그 독한 전에 기블베 같은 경우에는 기력 링크가 세 개가 있는데 임전태세랑 그리고 합체전사, 단기결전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독한을 이제 하고 나면 임전태세가 없어집니다.
임전태세가 없어지고 대신에 이제 어 뭐였지? 에네르기파, 에네르기파가 생기고 이제 초격전 링크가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에네르기파랑 이제 바뀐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임전태세가 오히려 더 안 좋아졌어요. <laughs> 기력 링크가. 그런 황당한 참 경우가 있는데, 어 저도 이제 기블베 사실 기대를 전혀 안 하던 카드라서 제가 앞전에 그 백칠십오 개 용석 쓰면서 이제 제가 저격했던 그늘반이 안 나오고 기, <laughs> 기블베만 두 마리가 나와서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좋다고 생각도 안 하고 있었고 뭐 정보가 좀 부족했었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이제 사용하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니까 완전 개사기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개사기일까? 이제 제가 이제 직접 써보니까 그래도 아, 이해가 좀 되긴 하더라고요. 아, 이래서 개사기 소리를 듣는구나. 패시브 스킬이 정말 사기입니다. 한번 공격, 이제 독한 후인데, 독한 후에 이제 한번 공격마다 이제 어택 십오 퍼센트 상승, 최대 이제 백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후-, 이제 좀 장기전으로 가면 데미지가 엄청나게 뻥튀기가 돼 있어요. 게다가 뭐 필살기도 세 번 쓸 수 있고 뭐 가끔 네 번씩 공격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딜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그래서 좀 운이 좀 필요합니다. 딜이 일정한 딜을 넣지는 못하고 좀 불규칙적하죠. 불규칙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이제 기블베와 그 잘 맞는 그런 이제 카드들이 없다 보니까 지금 기력 링크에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기력 수급이 너무 안 돼서 필살기 한 번 넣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제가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굳이 선두를 안 써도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선두를 썼습니다. 이제 기술 이제 독한 전에 기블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약한 편이라서, 게다가 이제 지는 역속성이라서 방어도 튼튼한데, 어차피 선, 그 선두 아이템 하나도 안 쓰고 깬다는 건 사, 사실 저한테는 좀 힘들어요. 덱이 아직 약하기 때문에 힘듭니다. 또 선두 같은 아이템들은 굳이 안 아껴도 많이 이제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이제 아, 안 아끼셔도 돼요. 계속 공격하죠.
자, 이번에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약 세 줄 남았는데 마무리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필살기가 이제 회심 한 번이나 터지고 이러하면 뭐 마무리가 되겠죠. 자, 수치 백사십만인데 어, 아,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 한 줄하고 좀 더 깠는데 아, 안 되겠네요. 역시 회심이 한번 그래도 터져야. 게다가 이제 공격을 지금 추가 공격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자, 민초사님 이제 맞으면 아픔. 어, 필살기! 어, 굉장히 아플 텐데 십만, 십이만, 십삼만, 십오만. 어, 이렇게 아픕니다. <laughs> 역속성이. 역속성한테 맞으면 너무 아파요, 정말. 이렇게 잘못하면 훅 가는 수가 있어서. 자, 이렇게 엘트랭이랑 붙여야 이제 기력 수급이 좀 되는데, 자, 엘트랭이를 붙입시다, 그냥. 어, 당연히 엘반이 마무리를 하고. 기블베 진짜 리더 스킬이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모든 초속성, 그러니까 이제 해당되는 카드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덱 구성하기가 정말 좋아요, 진짜. 진짜 사기급에 가깝습니다. 강력한 카드들을 멤버로 많이 넣어갈 수 있죠, 그래서. 자, 이번에는 그냥 방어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진짜 위험할 때가 있어요, 가끔. 가끔씩 죽더라고요. 저희 피통이 지금 이십구만 좀 넘는데 한 번을 못 버틸 때가 있어요, 저 한 턴을. 어, 회심 터졌고. 자, 백사십팔만. 또 용공이 또 필살기. 지금 세 번 <laughs> 필살기 넣었죠, 지금. 이렇게 필살기를 막 마구마구 날릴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 어, 게다가 공격 한 번 더 하고. 야, 총 네 번 공격했어요. 자기 역할은 충분히 지금 하고도 넘쳐 흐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백육십육만 나왔고. 어, 또 필살기. 어, 이렇게 필살기를 난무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보통 평타 때리지. 자, 평타에 지금 오십구만 막 이런데. 자, 이제 엘반으로 마무리하죠. 자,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그냥 일반 필살기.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초보 입장에서, 어, 초보 입장에 서서 공략 영상을 올리게 될 텐데, 기존 이제 일판을 좀 하셨던 유저분들은 도움이 전혀 안 되겠죠. 그래도 이제 저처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에게는 도움이 이제 조금이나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부족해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상 레드클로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